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제주도 바닷가에 인프라까지 가지고 있는 그런 주택을 가지고 왔는데요. 더군다나 요 물건 같은 경우에는 하나를 사면 하나를 더 끼워주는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완전 1+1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눈물의 할인 1+1 주택 6억 1천만 원에서 2억 9천까지 떨어진 물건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1대1 채팅을 통해서 영상에 소개된 물건에 대한 상담을 받을 수 있는 창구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아주 고마운 분들 등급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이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위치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국제공항을 기준으로 바로 정남향으로 위치하고 있는 물건으로서 뭐 요렇게 천백도로 따라서 오거나 평화로를 따라서 요렇게 좀 돌아오셔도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강정동 신시가지 그 근처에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이마트, 영화관, 그리고 뭐 버스 터미널 여러가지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자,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요, 여기 이제 신시가지가 자리를 하고 있고요. 여기 가운데가 이제 공공기관들이 들어올 부지인데 조금 아직 비어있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법환동이라고 해가지고 바닷가에서 아주 멋진 view를 가지고 있는 그런 주택들이 있고요. 여기 JW 메리어트, 그리고 왼쪽으로는 켄싱턴, 그리고 강정항, 위쪽으로는 제주 월드컵 경기장 서귀포 버스터미널이 있어가지고 이쪽으로는 이마트랑 이런 것들도 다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뭐 전망이라든지 가까이 인프라 이렇게 걸어서 산책하면서 다니기에는 나쁘지 않은 곳이다. 그리고 7 올레길도 위치하고 있고요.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아파트가 이제 한 3개 정도가 몰려 있는, 아파트라고 해야 되나요? 빌라가 이제 3개 정도가 몰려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주변으로는 뭐 사시사철 푸릇푸릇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위치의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물건은요, 제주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2024 타경 29,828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법환동에 위치한 법환코아루 102동 물건입니다. 다세대 빌라로 되어 있고 대지권 83평, 건물이 50평입니다. 이거 1층, 2층 포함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요. 감정가는 6억 1천이었으나 지금 현재 2억 9,800만 원까지 3억이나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은 물건 정보입니다. 자, 물건 정보를 보시면은요, 지금 요거 102동 여기가 이제 입구입니다. 이 빌라들의 입구인데 여기가 지하층으로 빠져요. 지하층으로 빠지고 여기서부터가 1층, 2층, 3층, 4층, 그러니까 총 4층으로 되어 있는데 지하층에 보너스 공간이 하나 더 있다. 자, 그래서 1층은 지하층과 1층을 하나로 묶어서 요런 식으로 요렇게 분양을 했다. 그러니까 지금 1층 요렇게 나와 있는 것도 지하라고는 하지만 뒤쪽에서 보면은 지하가 맞습니다. 근데 앞쪽에서 보면은 그냥 1층이죠. 자, 그런 상태로 되어 있고요. 소유권 보존 등기 2019년 신식입니다. 1층과 지하층이 되어 있고 25평, 25평 면적은 동일하죠. 자, 4층 중에 1층, 4층 중에 지층. 그리고 대지권은 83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물건 같은 경우에는 뭐 몇 번 나와 있었던 물건이기 때문에 특별히 많이 소개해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넘어가 보면요, 요 앞으로 뭐 차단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고 화단 잘 가꿔져 있고 주차 공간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동간거리는 굉장히 좀 넓은 편, 그리고 높은 건물들이 아니기 때문에 뭐 답답한 느낌이라든지 하늘을 못 본다 이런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자, 우리는 102동의 가장 초입에 있는 요 동이라서 차량 통행이 조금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요렇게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지하층 1층, 앞에 야자수 나무 짜끄만 게 있어가지고 주차 공간도 뭐 사실 요 집 같은 경우에는 바로 헤드라이트를 비추거나 아니면은 매연이 들어가거나 뭐 요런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여기는 차를 댈 만한 곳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요 앞집들에 비해서는 그나마 꺾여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간섭이 조금 덜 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멀리서 보더라도 앞에 동간거리나 뭐 주차 공간 이렇게 굉장히 여유로워 보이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안에 내부 구조도를 보시면은 102호 이렇게 1호, 2, 3, 4, 5 되어 있고요. 상세 구조도를 보시면은 여기 1층 방 하나, 2개, 3개, 방 3개에 화장실, 욕실 하나, 2개, 발코니 확장되어 있고요. 주방, 발코니 확장되어 있을 수 있는 뭐 보조 주방까지 아주 완벽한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지하층 같은 경우에는 용도가 조금 다르죠. 침실 하나, 2개. 자, 그리고 거실이 있고요. 팬트리, 욕실은 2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실이나 이런 부분들 조금 아까 봤을 때는 면적은 똑같이 25평으로 나와 있는데 요거는 구조상으로는 거실 하나, 방 2개, 욕실 2개 뭐 요런 식으로 되어 있다. 다용도실이나 이런 부분으로 빠져 있다. 여기 아마 뒤쪽으로 막혀 있기 때문에 아마 조금 제한적으로 뭔가를 만들어 놓지 않았나. 요쪽으로 방이나 거실들이 몰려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대를 해 놓기에는 뭐 괜찮죠. 그냥 내가 하나는 1층에 거주를 하면서 아니면 여기 지하층에 거주를 하고, 내가 제주도에 거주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면 1층을 조금 비싼 가격에 임대를 주고 지하층을 내가 그냥 오며 가며 세컨 하우스 용도로 쓴다. 요런 느낌으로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임차인 현황 있습니다. 22년에 들어온 뭐 지금 현재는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대신해서 대항력을 유지를 하고 있으신데 2억 7천에 있는데 일단 선순위 근저당이 먼저 있기 때문에 요거는 후순위라서 특별히 우리가 신경 쓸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아마 주택 임차권 등기까지 해 놓으신 건지는 지금 여기서는 나오진 않거든요. 근데 만약에 주택 임차권 등기를 했다라고 하면은 명도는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억 7천이면 지금 현재 떨어진 가격이 2억 9천이니까 거의 전세 가격이고. 자, 그러면 실제로 최근에 낙찰 결과라든지 이제 시세 한번 정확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시세랑 주변 실거래가랑 낙찰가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예상 입찰가 범위를 넘어가지 않는 수준에서 한번 입찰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풀 버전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은 풀 버전 영상 보실 수가 있고요. 예상 입찰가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